안녕하세요. 사주. 살롱 시작하겠습니다. 내년 2022년에 오는 범띠를 맞이하여 돼지띠 이야기를 시작해 드리겠습니다. 내년에 돼지띠는 범띠를 만나서 조금의 큰 이익을 볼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돼지띠와 범띠는 서로 합이 잘 맞고 서로 챙겨주기도 하고 서로의 모자라는 부분을 보강해 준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돼지띠들의 특성상 성격 자체가 워낙 깔끔하고 완벽하고 매수울 많지 깔끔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렇지만 범띠도 만만치 않거든요. 범띠도 보면 유유부단한 것 같지만 날카로움과 매서운 것, 또 때로는 칼같이 자르는 그런 점들이 서로 닮았다고 하나요? 호랑이와 돼지는 그런 사이가 아닐 것 같은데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이상하잖아요. 그렇지만 서로의 성격이 좀 닮았고 서로가 또 서로를 챙겨주는 점들이 유난히 다른 분들에 비해서 돈독해요. 그리고 지인들이나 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돼지띠들은 많이 잘 챙겨주는 편이에요. 겉으로 보기는 굉장히 강하게 보이지만 속으로 들어가 보면 여린 사람이 많고 그분의 성향을 조금 알아준다라면 이분은 또 그냥 넘어가실 분이 아니에요. 신세지고는 못 살거든요. 예, 그렇다 보니까 그런 돼지띠들의 특성을 보면 알아서 이제 오랫동안 만나오던 친구들이나 이런 분들은 알아서 그렇겠지만 처음 보는 분들은 선뜻 말 걸기가 조금 부담스럽게 느껴지겠죠. 그렇지만 가까이 하고 보면 나름 괜찮은 띠가 돼지띠예요. 그리고 내년에 돼지띠는 사업을 하신다라면 내년에 오는 운으로 인해서 조금 순조롭게, 그리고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조금 어려운 일도 무탈하게 넘어갈 것이고 내가 많은 노력을 하지 않아도 재물이 들어오는 형국이고 때로는 또 충돌을 맞을 수도 있어요. 그거는 뭐냐면 내 사주 8글자 중에서 범띠하고의 충돌을 일으키는 부분들이 글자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지만 띠 자체로 보면 합이 들었기 때문에 그런 충돌들이 조금 보강한다면, 내가 조금 참는다라면 그냥 무탈하게 넘어갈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크게 싸울 것을 작게 싸우고 아니 아예 싸우지를 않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모든 범띠들이 잘 된다라고 하진 않지만 일단은 내년에 돼지띠들은 도움을 많이 받고 가신다라고 보면 돼요.
얘기냐면 1년에 들어오는 운들이 쥐띠나 뭐 돼지띠나 소띠나 보면 그 해 그 해에 따라서 그 덕을 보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그 덕을 보지 못하고 또 상처를 입는 분도 있을 것이고, 그렇지만 돼지띠는 내년에 어쨌든 조금 덕을 볼 거예요. 그리고 개띠, 말띠도 마찬가지예요. 서로 합이 들었어요. 뭐 옛날에는 4살 터울은 보지도 말고 가라, 뭐 이런 식의 삼합이라고 하나요? 그렇지만 그렇다 해서 꼭 그렇지는 않고요. 내가 그 모든 분들이 마찬가지겠지만 서로가 서로를 챙겨주다 보면 아, 올해 한 해는 좀 무탈하게 넘어갔구나. 아, 올해 한 해는 조금 힘들었구나. 그런 해들이 있을 거예요. 그게 그 1년의 운세를 뜻하거든요. 근데 내년의 운세에서 제일 덕을 보는 띠는 돼지띠예요. 돼지띠고 앞으로 이제 내년 이제 1월이 조금 있으면 시작이 되는데 동지가 지나면 내년 운으로 빠지거든요. 내년 운으로 빠지면 벌써 이제 내년 운이 다가왔다고 봐야 되겠죠. 그럼 돼지띠들 가지신 분들은 희망을 가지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목표로 두고 있는 일이 있다면 추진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승진의 기회도 조금 보여지고요. 문서도 조금 보여지고요. 너무 또 좋은 말만 한다고 또 뭐라 하시지는 말고요. 그냥 그대로 사주에 드러나는 그대로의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아직 조금 부족한 면이 있어요. 유튜브를 많이 안 해봐서. 그렇지만 이제 차근차근 여러분들과 소통하게 될 것인데요. 직접 대면을 한다라면 정말 말을 잘할 자신이 있는데 이것도 이제 여러분 여러 수십만 명이 볼 거라고 생각하면 왜 저렇게 해서 올리지? 이런 분들도 계시리라고 봅니다. 그렇지만 처음 하는 거니까 조금 뭐 잘 봐주세요. <laughs> 네, 그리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돼지띠 이야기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